오늘 세 번째로 읽어드리는 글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새벽 시간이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겨요. 그래서 중간에 목소리가 좀 갈라지더라도 양해 부탁 좀 드릴게요. 제목은 마음도 충전이 필요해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앞만 보고 달려왔다. 열심히 하지 않는 법을 몰라서 열심히만 했다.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와버렸다. 다 지쳐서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상태. 그렇게 힘이 들면 쓰러져 버리면 되는데 마음대로 쓰러지지도 못했다. 이대로 쓰러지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밤잠을 설쳐가며 쌓아온 나의 노력이 다 무너질 것만 같았으니까. 그래서 배터리가 방전되어 가고 있는데도 멈추지 못했다. 계속, 계속 앞으로 달렸다. 그러다 내 발목에 제동장치가 걸렸다. 타인에 의한 멈춤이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저 흘러가는 시간에 일상을 맡기기로 했다. 한 달 내내 잠만 잤던 것 같다. 깨어있는 시간보다 잠들어 있는 시간이 더 길었다. 그러고 나서 한 달 뒤 신기하게도 무엇이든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졌다. 이전에는 아무것도 하기 싫고 무료하고 재미가 없었는데 지금은 온몸이 간지러워서 그냥 누워있을 수가 없었다. 바닥을 짚고 다시 일어날 힘이 생긴 것이다. 생기가 돌았다. 내 몸이 이렇게 개운했던 적이 있었나? 이것저것 돌아보며 나만의 일을 다시 찾기 시작했다. 지금까지의 나를 지우고 새로운 내가 되었다. 늘 무표정하게 있었었는데 활기차게 일하는 내 모습을 보고서야 깨달았다. 그동안 충전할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을. 제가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께 자주 이런 말씀을 드리죠. 너무 지칠 때는 쉬어가는 게 필요하다고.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은, 너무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은, 쉬지 않고 달려가다 보면 넘어질 때도 있고 지쳐서 쓰러질 때도 있고, 자동차가 움직이려면 여러분 기름을 넣어야 되고요. 휴대폰을 사용하려면 배터리를 충전해야 되죠. 보일러를 돌리려면 물을 보충해야 되고 샤프를 쓰려면 샤프심을 넣어야 됩니다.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쓰기만 하면 안 되고요. 쓴 만큼 채워줘야 합니다. 중간중간에 채워주지 않으면 모든 게 다 꺼져버린대요. 한 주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주말 동안은 조금 쉬어가는 시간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곡 이어드릴게요.